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고개 가도 윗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예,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은 교회 안에 이제 믿음 또 그런 사랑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라고 이렇게 어, 권면한 것을 어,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어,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굳게 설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죠. 뭐 세상이라든가 뭐 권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고, 또 그것은 세상의 그 어떤 일들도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어, 믿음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사람들은 끝까지 믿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어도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떤 환경과 여건에 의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죠. 변절할 수도 있고요. 또 변절하지 않더라도 뭐 그 마음은 언제나 변함이 없다 할지라도 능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 끝까지 너를 지켜줄게 뭐 이런 말을 하고 하지만 그 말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것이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한 그 모든 말씀 그대로 우리 곁에 언제나 계시고 또 그 모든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이제 늘 지켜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것이고요. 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일도 우리는 사랑으로 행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찍이 십삼 장 말씀에서 모든 은사를 초월하는 가장 위대한 길로서 사랑을 제공했는데, 오늘 본문에 이 고린도전서를 마무리 지으면서 십사 절에 다시 한번 말하죠. 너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는 모든 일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또한 사랑으로 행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없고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뭐 사람은 변절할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실망을 안겨주기도 하고 또 우리가 믿는 그 믿음만큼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품고 있어야 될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 나간다면 그 믿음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모두를 사랑하고 또 우리가 하는 모든 일 하나하나가 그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의무적으로나 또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순종하기 때문에 하는 것인데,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가장 핵심에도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하면서 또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여러 형제들 또 뭐 여러 교회 일꾼들을 차근차근히 소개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 또 그런 소개하는 가운데 순종하라는 말과 함께 또 뭐 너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십팔 절에 보면 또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결코 우리가 혼자 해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도 혼자서 완벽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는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사도로서 교회에게 마땅히 해야 될 말들을 전달해 주는 것이고, 어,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뭐 아, 브리스길라, 아굴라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수많은 동역자들을 통해서 그의 사역이 세워져 갔을, 갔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교회라는 것들이 항상 그래요. 서로가 부족한 것을 채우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세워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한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교회 안에서 우리가 힘이 되는 것을 알고, 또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에게 순종하고, 어, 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뭐 교회 하는 일 있다 보면 가끔은 우리의 답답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교회의 일이 되어지는, 진행되어지는 과정 가운데서 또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들이 또 또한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을 서로 알아주고 인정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사도 바울은 또한 그것으로 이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고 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면 마땅히 우리 가운데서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고도 그렇죠. 이십사 절에 보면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에 참 여러 가지 책망과 또 사랑의 말들이 담겨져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사도 바울의 그런 교회를 향한 사랑이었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사람들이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사랑 안에 있다면, 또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있다면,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모든 일들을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모든 일을 도모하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또 교회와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우리 강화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